에이티씨지지, 에이티지에이티가 되어야 동작될 수 있다면 이 디엔에이 프로그램이 우연히 저절로 동작될 확률은 육십사의 삼만 승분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육십사의 영이 수만 개가 더 붙은 것입니다. 이것이 확률로서 의미나 있는 것일까요? 침팬지가 한 페이지가 오백 자인 이백 페이지 영어책을 우연히 칠 확률은 이십칠의 십만 승분의 일입니다. 육십사의 삼만 승분의 일은 그보다는 크지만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발생하는 것이 불가능한 확률입니다. 그래서 세포가 우연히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십만 개의 부품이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는지, 이것은 논외로 하더라도 십만 개의 질소와 탄소 등으로 구성된 디엔에이라고 하는 물질이 갑자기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어떻게 뭉쳐져서 나타나게 되었는지, 이것도 논외로 하더라도 침팬지가 우연히 책을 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세포가 지구상에서 우연히 저절로 만들어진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진행자는 약간 놀라면서 시초는 모른다는 건가요? 다시 이렇게 물어보자 도킨스 박사님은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많은 가능성 중에 하나를 그냥 보여준 거죠. 저렇게 해서 지구의 생명이 탄생했다라고는 아무도 지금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진화론은 우연히 저절로 이 지구상에 단세포가 나타나서 우연히 저절로 돌연변이를 일으키면서 계속 진화를 해서 우연히 저절로 현재의 사람이 생겨났다는 이론입니다. 이제 세포라는 생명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생물학자들은 세포가 물과 몇 개의 화합물로 구성된 단순한 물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과학의 발달로 세포의 구조와 기능들을 알게 되었을 때 그 복잡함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세포는 약 십만 개의 복잡한 부품들로 구성된 물질이었고 유전물질인 디엔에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런 세포가 저절로 이 지구상에 나타났다는 의미는 마치 수만 개의 비행기 부품들을 인천공항에 두었을 때 그 공항에 커다란 토네이도가 몇 번 지나갔더니 그 부품들이 저절로 합쳐져서 비행기가 되고 그 비행기를 조종하는 자동항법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저절로 프로그램되어서 비행기 컴퓨터 내에서 동작을 시작했고 그래서 비행기가 한국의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미국의 제이에프케이 공항까지 날아가서 착륙했다. 이러한 의미와 비슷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비웃고 조롱합니다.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있느냐고. 그러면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이 비행기 부품들이 우연히 저절로 조립되어 비행기가 만들어지고 자동항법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에 따라 날아가는 것과 단세포가 우연히 저절로 만들어져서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것과 어느 것이 자연세계에서 실제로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은가요?
물론 둘 다 불가능하지만 발생 가능성만 놓고 보자면 어느 것이 더 발생 가능성이 높은가 하는 것입니다. 우연히 저절로 비행기가 만들어져서 인천에서 미국까지 가는 것이 훨씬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비행기 부품들은 다 땅에 있고 비행기 안에 컴퓨터도 있고 비행기가 우연히 조립되어 날아가기가 더 쉽습니다. 그러나 세포에 들어가 있는 각종 물질들은 오로지 세포에만 존재하는 물질로 현재 우리 인간의 과학 기술로도 그 실체를 다 밝혀내지 못한 미지의 세계이며 디엔에이 프로그램은 자동항법 프로그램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복잡하고 신비한 프로그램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비행기가 우연히 저절로 합쳐졌다고 하면 비웃고 조롱하면서 단세포가 우연히 저절로 발생했다면 고개를 끄덕입니다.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비논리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십만 개의 부품들이 어떻게 생겨나서 완벽하게 하나의 결합체가 될 수 있는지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디엔에이라고 하는 유전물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디엔에이는 모든 생명체의 유전정보를 가지고 있는 물질인데 부모의 형질이 디엔에이를 통해서 자손에게 전달되면서 새로운 생명체가 생겨납니다. 디엔에이는 두 가지 측면에서 컴퓨터 소프트웨어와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둘 다 프로그램된 그대로 동작들이 수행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떤 컴퓨터 게임을 한다고 하면 그 게임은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램한 그대로 수행이 됩니다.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프로그램된 그대로 수행이 됩니다. 이 게임에서 이 사람 캐릭터가 앞으로 가려면 반드시 화살표 역방향을 쳐야만 합니다. 그 이외에는 어떤 방법을 써도 이 사람 캐릭터가 앞으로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프로그래머가 그렇게 프로그래밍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은행에서 에이티엠 기계로 돈을 인출하려면 그 에이티엠 기계에서 진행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 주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돈을 인출할 수 없습니다. 이것도 역시 프로그래머가 그렇게 프로그래밍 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생명체가 만들어지는 것도 디엔에이에 프로그램된 그대로 수행되면서 생명체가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정자와 난자가 결합하면 엄마로부터 전달되어 온 오십 퍼센트의 디엔에이와 아빠로부터 전달되어 온 오십 퍼센트의 디엔에이가 합쳐져서 지금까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하나의 디엔에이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디엔에이가 갖고 있는 유전정보, 즉 그 디엔에이 프로그램에 따라 엄마의 자궁 속에서 세포 분열이 되면서 사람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유전정보 그대로, 즉 그 프로그램 그대로 수행되면서 사람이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만일 디엔에이의 머리카락 색깔 유전자가 검은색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면 검은 머리카락 색깔을 가진 사람이 만들어지고, 노란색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면 노란 머리카락 색깔을 가진 사람이 만들어지고, 붉은 색깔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면 붉은 머리카락 색깔을 가진 사람이 만들어집니다. 만일 디엔에이의 피부 유전자가 하얀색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면 하얀 피부를 가진 사람이 만들어지고, 노란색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면 노란 피부를 가진 사람이 만들어지고, 검은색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면 검은 피부를 가진 사람이 만들어집니다. 디엔에이와 컴퓨터 소프트웨어가 갖고 있는 두 번째 유사한 특징은 둘 다 순서에 따라 프로그램의 의미가 부여된다는 것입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는 이 비트 프로그램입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는 영과 일이라는 두 가지 숫자를 사용하여 정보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비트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정보가 나타나는 방법은 영과 일이 배열되는 순서입니다. 예를 들어 검은색, 하얀색, 빨간색, 파란색 네 개의 색깔을 표시하고 싶다면 검은색은 영영으로, 하얀색은 영일로, 빨간색은 일영으로, 파란색은 일일로 표시해서 정보를 표현합니다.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해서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컴퓨터 씨피유는 영과 일이 배합된 순서로 어떤 프로그램에서 특정 부분이 어떤 명령어인지를 해독해서 그 명령어를 수행합니다. 만약에 백 기가바이트 프로그램이 있다면 기가가 대략 십의 구승이고 바이트가 팔 비트이므로 백 곱하기 십의 구승 곱하기 팔에 영과 일로 구성된 프로그램이라는 뜻입니다. 즉 영과 일이 백 곱하기 십의 구승 곱하기 팔 개가 계속 조합을 이루어 반복되면서 구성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순서가 틀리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순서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만일 백 곱하기 십의 구승 곱하기 팔의 영과 일의 조합 중 한 개의 비트만 틀려도, 즉 영이 들어갈 자리에 일이 들어가거나 일이 들어갈 자리에 영이 들어가면 그 위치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프로그램이 오 동작을 하거나 아예 프로그램이 동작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가 영과 일로 구성된 이 비트 프로그램이라면 디엔에이는 A, G T C로 구성된 사 비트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서 에이 지 티 씨는 질소, 탄소 등으로 구성된 염기라고 하는 화합물질입니다. 사람의 디엔에이는 삼십억 개의 염기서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 기가바이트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백 곱하기 십의 구승 곱하기 팔의 영과 일이 계속 반복되면서 구성되었다면 사람의 디엔에이는 삼십억 개의 에이 지 티 씨가 계속 반복되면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와 마찬가지로 이 삼십억 개의 염기서열에서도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이 순서에 따라 유전자의 정보가 해석되어 생명체를 구성하는 단백질을 만들기 때문에 만일 이 순서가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백 기가바이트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중 단 한 개의 비트가 잘못되어도 프로그램이 동작되지 않을 수 있듯이 삼십억 개의 염기서열 중 한 개만 잘못되어도 생명체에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순서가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의 디엔에이가 삼십억 개의 염기서열로 구성되어 있다면 단세포의 디엔에이는 십만 개의 염기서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진화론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 단세포의 디엔에이가 우연히 저절로 이 지구상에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십만 개의 질소와 탄소 등으로 구성된 물질이 갑자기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뭉쳐져서 나타나게 될 수 있는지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십만 개의 질소와 탄소 등으로 구성된 물질이 갑자기 지구상에 나타나게 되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십만 개의 물질이 의미를 가지려면 순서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 백 기가바이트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으로서 동작하려면 백 기가바이트의 영과 일이 정확하게 순서가 맞아서 배열되어야 하듯이 십만 개의 화합물질이 의미를 가지려면 이러한 십만 개의 화합물질의 에이지티씨가 정확하게 순서가 맞아서 배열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티씨, 지지, 에이티지, 에이티처럼 순서가 맞아야만 이 디엔에이 프로그램이 동작될 수 있다면 반드시 이 순서대로 맞추어져야만 합니다. 여기에 에이지티씨의 네 개 문자를 수십만 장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의 눈을 가리고 이 문자들 중 하나를 무작위로 꺼내보라고 해서 그 꺼낸 문자를 여기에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무작위로 꺼내보라고 해서 그 꺼낸 문자를 그 옆에 놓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뽑아서 그 옆에 놓겠습니다. 이렇게 무작위로 뽑은 문자들을 십만 개를 뽑아서 나열시켰을 때 그 나열된 문자가 의미가 있게 정확하게 순서가 맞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 프로그램으로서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순서가 맞아야만 합니다. 먼저 일반적인 확률과 곱셈 확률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알아야 이러한 확률을 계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곱셈 확률은 특정 이벤트가 발생하는 확률을 구하는 일반적인 확률과는 다르게 여러 이벤트들이 동시에 발생하는 확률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로또 복권이 당첨될 확률은 대략 팔백만 분의 일 정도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천 번 로또 복권을 샀는데 천 번 모두 다 당첨되기를 희망했다면 이것은 로또 복권이 당첨되는 이벤트들이 동시에 발생해야 하기 때문에 팔백만 분의 일 확률이 천 번 곱해져서 그 확률은 팔백만의 천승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곱셈 확률 방식은 앞에 이벤트가 뒤에 이벤트에 계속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반적인 확률보다 발생하기가 훨씬 어려운 확률이 됩니다. 여기에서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진화를 설명하는 유명한 비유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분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침팬지를 타자기 앞에 두고 타자를 치게 하면 우연히 I를 칠 수 있다. 그리고 계속 치다 보면 스페이스를 칠 수 있다. 그리고 다시 A를 칠 수 있고 M을 칠 수 있고 스페이스를 칠 수 있어서 결국 I am an ape 라는 문장을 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확률이 적은 어떤 이벤트들이 계속 축적되다 보면 언젠가는 진화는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침팬지가 우연히 I am an ape 라는 문장을 칠 확률은 얼마일까요? 영어 알파벳이 스물여섯 개이고 스페이스까지 고려하면 총 영어 문자는 스물일곱 개이므로 침팬지가 우연히 영어의 특정 문자를 칠 확률은 이십칠분의 일입니다. 만일 침팬지가 I am an ape 라는 문장을 치려면 맨 먼저 I를 쳐야 하는데 이것은 한 천 번 정도 치면 한 번쯤은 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침팬지가 대략 십일 곱하기 천 번 정도 치면 I am an ape라는 문장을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맞을까요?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확률 계산을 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이 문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문장이 무엇으로 보이십니까? 이 문장이 I am an ape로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이 문장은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즉 침팬지가 어떤 글자를 칠 때 그 글자들이 모여서 I am an ape로 되려면 I가 쳐 있는 상태에서 스페이스를 치고 다시 그 상태에서 A를 치고 이 상태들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다시 M을 치고 이러한 모든 상황이 완벽하게 맞아 떨어져야 I am an ape를 칠 수 있는 것이지 우연히 한번 I를 치고 우연히 A를 치고 또 우연히 M을 친다고 이것이 I am an ape 라는 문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문장을 치는 확률은 곱셈 확률로 계산되어야 하고 전체 글자가 열한 자이므로 이십칠의 십일 승분의 일이 됩니다. 그런데 앞에 실험한 상황을 아무 생각 없이 보면 한 만 천 번 정도 치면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게 되어 정말 쉽게 아 그래 이런 식으로 진화가 가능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침팬지가 우연히 I am an ape라고 문장을 칠 확률은 원래는 곱셈 확률로서 이십칠의 십일 승분의 일인데 왜 갑자기 이 확률이 굉장히 낮아진 것처럼 보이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이 개입했기 때문입니다. 즉 지적인 존재인 인간이 개입해서 침팬지가 I라는 문자를 치면 그것을 갖다 놓고 스페이스를 치면 갖다 놓고 A를 치면 갖다 놓고 이렇게 해서 I am an ape라는 문장을 완성한 것입니다. 이런 식의 논리라면 침팬지가 우연히 I am an ape라는 문장만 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식의 논리라면 침팬지가 이 세상에 그 어떤 책도 우연히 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페이지에 오백 자로 구성된 이백 페이지 책이 있을 때 한 글자를 천 번 정도에는 칠 수 있다고 가정하면 침팬지가 타자기를 오백 곱하기 이백 곱하기 천 번 정도 치면 책 한 권을 우연히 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침팬지가 책을 치는 상황을 곱셈 확률이 아니라 일반 확률로 계산했기 때문에 발생한 오류입니다. 사실 이것은 침팬지가 I am an ape 라는 문장을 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침팬지 뒤에 가서 침팬지 손을 잡고 사람이 I am an ape 라는 문장을 친 것입니다. 진화론자들의 주장의 결정적이고 치명적인 오류는 진화가 이루어지려면 어떤 이벤트들이 발생하는 형태가 곱셈 확률의 형태로 발생해야만 하는데 이 상황을 간과한 것입니다. 이제 다시 어떤 사람이 A, G, T, C 네 개의 문자를 무작위로 뽑아서 A, T, C, G, G, A, T, G, A, T 처럼 순서가 정확하게 맞을 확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뽑은 문자가 A가 될 확률은 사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T를 뽑을 확률도 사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순서이기 때문에 반드시 A를 뽑은 상태에서 다시 T를 뽑아야만 하고 다시 이 상태에서 다시 C를 뽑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 확률은 곱셈 확률로 계산되어야 하기 때문에 사의 십만 승분의 일이 됩니다. 만약 단세포의 디엔에이가 A T C G G, A T G A T 가 되어야 동작될 수 있다면 이 DNA 프로그램이 우연히 저절로 동작될 확률은 육십사의 삼만 승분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육십사의 영이 수만 개가 더 붙은 것입니다. 이것이 확률로서 의미나 있는 것일까요? 침팬지가 한 페이지가 오백 자인 이백 페이지 영어책을 우연히 칠 확률은 이십칠의 십만 승분의 일입니다. 육십사의 삼만 승분의 일은 그보다는 크지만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발생하는 것이 불가능한 확률입니다. 그래서 세포가 우연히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십만 개의 부품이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는지, 이것은 논외로 하더라도 십만 개의 질소와 탄소 등으로 구성된 디엔에이라고 하는 물질이 갑자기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어떻게 뭉쳐져서 나타나게 되었는지, 이것도 논외로 하더라도 침팬지가 우연히 책을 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세포가 지구상에서 우연히 저절로 만들어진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최초의 생명체인 단세포에 대해 진화론자 두 분의 견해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도킨스 박사님 인터뷰입니다. 도킨스 박사님은 이 인터뷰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자기 복제가 가능한 분자에서 시작했겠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자가 그러면 그 분자는 어떻게 생겨났나요? 라고 물어보자 도킨스 박사님은 우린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행자는 약간 놀라면서 시초는 모른다는 건가요? 다시 이렇게 물어보자 도킨스 박사님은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재천 박사님입니다.
결국은 확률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구에 어떻게 해서 지금 우리와 같은 존재까지 탄생할 수 있었을까, 생명이라는 게 탄생할 수 있었을까 하는 거를 확률적으로 한번 계산해 보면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도대체 그 많은 우연의 우연이 겹쳐가지고 생명이 탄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볼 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하지만 생명의 기원을 할 때 이렇게 접근하는 게 일단은 옳다고 저는 그래서 보는 겁니다. 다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너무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분이 실험실에서 이런 실험을 통해서 어, 저런 유기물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해서 노벨상까지 받으셨지만 이거는 엄청난 많은 가능성 중에 하나를 그냥 보여준 거죠. 저렇게 해서 지구의 생명이 탄생했다라고는 아무도 지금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그 관점에서 우리가 문제를 봐야 되지만 지금 현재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뭐 그게 다른 제 동료들이 아니라 생명의 기원에 대해서는 이 이상 더 많은 걸 얘기하기는 사실은 어려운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그냥 요쯤에서 정리를 하고 저는 진화 얘기로 좀 넘어가 볼까 합니다.
두 분 진화론자 모두 세포가 어떻게 발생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고 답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쉽게 이 지구에 우연히 단세포가 생겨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무 근거 없이 마구잡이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십만 개의 부품이 우연히 합쳐지고 십만 개의 디엔에이 염기서열이 우연히 만들어지고 침팬지가 책 한 권을 쓸 수 있다고 하는 우연들을 간단하게 마구잡이로 그냥 그렇게 됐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 진화론자도 차마 마구잡이로 그렇게 됐다고는 말할 수 없으니까 그냥 잘 모르겠다고 대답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답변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답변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을 과학이라고 주장하는 데 있습니다. 어떻게 발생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러한 현상은 과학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언제부터 과학이 잘 모르겠는데 그것이 과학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된 것인지.